나면 손가락 <laughs> 아파서 약 먹고. 목소리는 30대인 것 같은데 40대인가요? 저요? 저 50대예요. 그때 병원에서 판단 내린 게 스트레스성? 뭐 그래갖고 약을 먹기 시작했는데 한 3년 4년 먹다가 또 3년 4년 안 먹다가 다시 또 먹기 시작했어요. 저는 머리 두 번 열고 혈압, 아, 머리 수술을 하셨구나. 이야, 우리 부산 그리철거님, 아우, 머리 이게 뚜껑 두 번 열면은 진짜 큰 수술인데. 지금은 건강하신 거죠? 그린철거님. 나라님 목소리 엄지척. 감사합니다. 아, 다행이네요. 이게 머리 두뇌 수술은 잘못하면 큰일 나는데 그래도 우리 그린철거님 뭐 지금 좋아지셨더니 다행이네요. 앞으로 건강 잘 유지하셔갖고 100세, 200세까지 사시길 바랍니다. 아파요? 아, 후유증이 있구나. 그래도 관리 잘 하셔야지. 아, Queen Selection 베티, thank you so much, my friend. Queen Selection Blue. Blue야. 후유증 때문에 그렇죠. 아, 다른데 일반 수술을 해도 힘든데 후유증. 우리 그린 철거님 그 철거할 때 꼭 마스크 그 3M 거 꼭 착용하시고 건강하게 저 다치지 말고 안전 항상 생각하시면서 일하시길 바랍니다. 맞아요, 호맹이 수녀님. 무조건 건강이에요. 무조건 건강이에요. 건강. 우리 호맹이 수녀님의 방송에 가면은 한 번 가면은 한 뭐 잠깐만 건강이라는 소리를 수백 번 들어요. 건강이에요? 건강이에요? 근데 그 말이 진짜 맞는 말 같아요. 건강이 최고예요. 우리 단민호님, 우리 모두 건강합시다. 좋은 말입니다. 김단민님, Good, 브라보.
브라보. 잘생긴 구름의 나님 바이바이. 아, 김남희님 제 얼굴 보셨어요? 잘생긴 걸 어떻게 알아요? 보지도 않고. 꿈속에서 봤나요? 뭐 못생기진 않았어요. <clears throat> 어? 뭐, 아, 이게 찢어졌네. 아, 씨. 아, 요즘 배가 많이 나와갖고 호주머니에 손을 넣었더니, 아, 이게 호주머니가 찢어졌네. 꼬매야 되겠는데. 아, 목소리에 담겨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김 셀렉션, thank you so much, my friend. 오늘 감사하고 우리 킴 셀렉션, see you tomorrow. Thank you. Bye bye. 킴, my friend. See you again. Bye bye. 우리 친구가 아까부터 들었는데 끝까지 방송을 지켜주네. 퀸 셀렉션. 오늘 밤에 방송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화진 친구, thank you. 우리 화진 친구는 7시, 8시부터 10시까지 방송을 합니다. 음악 소통 방송입니다. 우리 부산 그린철거님 오늘 반가웠고요. 응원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호명이 수연님도 감사합니다. 건강입니다. 9시에 뵐게요. 건강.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